이 귤, 맛이 뭐 이래? 아, 왔군. 내가 이상해 보인다고? 어디가? 내 이마는 왜 만져? 열도 안 나는데. 열 안 난다고 했잖아. 아, 그렇지만 좀 어지러운 것 같기도 하고. 이상한 냄새가 난다고? 이 귤 말이야? 어? 귤 먹고 싶어? 자, 거절할 필요 없어. 내 것의 절반은 모두 네 거니까. 네가 그랬잖아. 우린 동족이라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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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얼굴은 왜 때려? 아프다고. 뭐? 내가 취했다고? 아니거든. 늑대 정령은 술 같은 거 안 마셔. 응? 귤이 발효됐다고? 아, 또 이렇게 되어버렸다니. 이번에도 귤을 잘못 보관한 모양이군. 왜 웃어? 발효된 과일을 구분 못한 것뿐인데. 늑대 정령은 과일 같은 걸 잘 안 먹으니까 구분 못할 수도 있지. 그리고 아마 과일은 나만 좋아할걸? 그러니 평소엔 이런 얘기를 할 일이 없어. 응? 앞으로는 네가 과일을 골라주겠다고? 뭐, 안 될 거야 없지. 다만 그 눈빛, 날 어린애 취급하는 건가? 너...
음, 이 귤 진짜 달다.